아놀드 슈워제네거가 교통사고를 내 인명피해가 발생했다. 이십삼 일 한국 시간 미국 연예매체 백그리드는 할리우드 배우 아놀드 슈워제네거의 근황이 담긴 사진을 공개했다. 보도에 따르면 아놀드는 이날 자신의 자택 인근 미국 엘에이의 브렌트우드에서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을 몰던 중 교통사고를 냈다. 이 사고로 프리우스 빨간 차에 타고 있는 한 여성이 머리에 부상을 당해 피를 많이 흘려 병원으로 후송됐다. 아놀드의 대변인은 그가 이번 사고로 부상을 당하지는 않았으며 사고 이후 현장에 머물며 부상당한 여성을 걱정했다고 전했다. 현지 경찰은 이번 사고가 음주운전이나 약물 중독 등은 아니라고 밝힌 상황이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